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귀한 예배의 자리 가운데에 우리의 발걸음이 옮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비전을 품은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신뢰함 가운데에 믿음을 갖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성령의 거룩한 역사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는 은혜가 아버지 차고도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각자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도의 제목을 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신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각자마다 필요하여 부르짖는 소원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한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승리하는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같이 함께 나눌 말씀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의 말씀이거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입니다. 시작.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 우리 얼마만이죠, 이렇게 비전 기도회 하는 게? 한 한 달 만인 것 같아요. 그간에 찬양 집회가 있어서 찬양 집회 참석해서 은혜 받고, 또 여러 가지 일정들, 추석 명절들 때문에 여러 이제 연기가 되다가 오늘 이제 드디어 함께 모였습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한 응답의 열매 주실 줄로 믿고, 우리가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이 만나 주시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뭐냐 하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지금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을 권면을 하면서 엄하게 꾸짖고 있어요.
지금 말씀에 보면은 갈라디아서 삼 장 맨 위에 소제의 제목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호소하다라고 나와 있지만 내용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엄하게 꾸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사도 바울이 꾸짖고 있냐 하면은 엄하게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지금 이신득의라고 하는 거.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이신득의? 죄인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인정을 받게 되는 신앙 고백이 이신득의예요. 그런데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이 이신득의의 신앙을 지금 멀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예배와 말씀과 믿음의 모습을 멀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시 믿음을 마음 가운데에 강하게 품어야 돼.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두 가지의 중요한 내용을 지금 전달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사도 바울이 그냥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는 얘기구나 라고 우리가 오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에게 지금 이 귀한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 거구나, 이렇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두 가지의 중요한 내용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뭐냐 하면 진정한 의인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진정한 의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의인이라는 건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말씀 안에서 옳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에요. 그런데 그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의인의 길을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길을 걷는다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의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의 계획을 마음에 새기면서 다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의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요, 믿음 안에서 이 정직하지 못하고 올바르지 못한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면서 훈계를 하고 있어요. 보세요. 오늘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의와 불의, 이 두 개의 기준을 정하는 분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무엇이 옳고 무엇이 옳지 못한지를 정확하게 구분짓는 기준을 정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셔. 아브라함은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기준으로 아브라함을 이렇게 봤을 때요, 이 아브라함이 의인이다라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특별하게 눈에 띄는 선한 일을 아브라함이 한 적이 없어요. 말씀에도 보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겠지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다른 사람보다 뭐 죄나 허물 이런 것들이 적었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비열한 사람이었냐면요, 여러분, 자기 생명을 지키려고요, 자기 아내를요, 누구라고 속여요? 내 누이라고 속이면서 자기 생명을 유지해 가려고 하는 아주 비겁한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뭐라고 칭하고 계셔요? 의인이라고 칭하고 계셔요. 왜 하나님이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전혀 옳지 못한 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이 왜 의인이라고 칭함을 행하셨을까요? 왜냐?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모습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아니, 그렇게 죄를 짓고 그렇게 비열한 아브라함인데 왜 그 사람이 마음에 드세요? 그건 우리가 판단할 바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좋았대요. 그 믿음이 마음에 드셨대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야기하기를 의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다 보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하나님은요, 이 아브라함을 의인이라고 지칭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신 걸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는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오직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의인이 되는 거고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되려면 다른 게 아니에요. 의와 불의를 나누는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경하면 되는 거고요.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다하여 경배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무서워하라는 단어의 뜻이 아니고요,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에게 너는 의인이야 라고 하는 지칭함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못한 자는요, 사람들이 볼 때는 그 사람의 모습이 아무리 의로워 보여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못한 자는 실제적인 의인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참 불의한 것 같아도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의인의 칭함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이 직장 생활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학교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오너, 여러분들의 뭐 상급자, 그들의 어떤 생각이나 마음을, 뜻을 정확하게 알고 그들의 생각과 같은 그런 동일선상에 있는 사람이요, 능력자가 되는 거잖아요. 내보다 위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미리 알고 그 마음과 함께하는 사람이 칭찬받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그 내 상급자의 생각과 뜻하고는 생각, 상관없이 내 생각, 내 방법, 내 마음으로 하는 사람은 어때요? 인정을 못 받아요. 오히려 눈에서 벗어나게 돼요. 맨날 혼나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직장에서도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의 모든 삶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모든 필요한 부분들을 완벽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의인이 되고 의인이 되지 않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셔서 하나님께로부터 의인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음과 더불어 의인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마음껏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귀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 늘 영적으로 노력하고 기도하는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사도 바울이요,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지금 엄하게 꾸짖으며 전달하고 있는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큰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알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달리 얘기하자면 뭘 얘기하는 거냐 하면 겸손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늘 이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들은요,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이라고 할까요? 그것 자체가 어때요? 타락해 있어요. 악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인간을 뭐, 그 하나의 그 진리로 뭐라고 얘기를 해요? 성악설을 얘기하잖아요. 사람은 본체가 악한 자다. 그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는요, 워낙 악한 자들이기 때문에 의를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이에요. 전적으로요, 의의 근원이 되시고 그것의 정확한 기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해서요 우리는요 의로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로워지려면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이 사실을요, 안타깝게도 인정하려고 하지를 않아요. 누가요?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내 스스로가 내가 제일 의로운 줄 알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도 옳지 못한 영적인 착각을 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아요. 그러다가 다른 사람이 잘못하고는 모습을 또 보잖아요. 그러면 늑달같이 자기는 전혀 죄가 없는 완전한 의인처럼 막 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고 왜 그러냐고 소리치고 막 그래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늘 나도 불완전하고 나도 의롭지 못한데 다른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큰 소리치는 죄를 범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인간이면서 최초의 범죄자가 누구죠? 아담과 하와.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제일 먼저 죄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범하였던 이 아담과 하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보세요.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보여줬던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끄러워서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나무 숲 속에 이 아담과 하와가 피하고 숨었던 모습. 그거 여러분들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를 불순종의 마음으로 따먹은 거, 그것도 중요한데 그 죄를 범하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보여줬던 그 모습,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숨었던 거예요. 그때요, 왜 그랬냐고, 왜 그렇게 했냐고 하나님이 물으셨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물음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행한 답이 뭐냐? 여러분, 보통 같으면 뭘 해야 돼요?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무언가를 질문을 할 때 너 왜 그랬어? 라고 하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아우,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회개의 모습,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먼저 있어야 되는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너희들 왜 죄를 범했어? 라고 물었을 때 제일 먼저 한 얘기가 뭐냐면 쟤 때문에 그랬어요. 쟤가 먹으라고 그랬어요. 누가 하라 그랬어요. 라고 하는 핑계를 대면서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게 가장 큰 죄였던 거예요.
여러분, 책임을 전가하면서 다른 내 주변의 사람들의 죄를 더 크게 부각시키면요, 내가 지은 죄가 사라질 것 같죠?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런 모습이 더 큰 죄를 짓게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손가락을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일서 일 장 십 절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이 얘기가 뭐냐 하면, 우리가요, 우리가 지은 죄를 나 스스로가 인정하지 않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거를 절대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철저히 내어놓고 고백하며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우리가 성결하여짐으로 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는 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성결해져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죄악된 것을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어놓고, 내가 먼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내가 지은 죄가 더 큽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겸손의 모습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말씀 있잖아요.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눈에 티끌을 빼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게 얼마나 미련한 모습입니까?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우리는요, 오직 겸손한 믿음을 갖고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를 인정하면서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귀한 은혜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귀한 믿음의 승리자로서의 걸음을 내디딜 때, 그때 우리는요, 하나님께로부터 넌 의인이다, 너는 옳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의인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승리의 복들을 영원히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고 계시는 하나님의 귀한 축복과 은혜 분명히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주인공으로서 그 은혜된 것들을 마음껏 체험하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준비해 놓으신 축복의 선물들을 마음껏 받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고의 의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의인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고백을 행할 때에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축복과 은혜의 걸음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까요? 온 마음 다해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시다. 네, 온 마음 다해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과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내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잖아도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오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한 번 더 주님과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아멘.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한 번 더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우리 마지막으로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의인의 삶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기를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계획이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과 계획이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된 모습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인정하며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의 모습을 통하여 교만의 삶이 아니라 겸손의 삶으로 나아가는 의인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 저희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부르짖으려 하오니 주여 성령이여 이 시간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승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기도의 마음을 품고 부르짖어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